남자들의 심장을 불태울 SUV가 탄생할 예정입니다. 이런 짓을 할 거라곤 생각도 못한 브랜드이기에 더욱 주목받는데요. 괴물 같은 디자인과 성능, 그리고 브랜드 내 가장 저렴한 차량이 될 것이라는 소식까지 들려오는데 과연 어떤 차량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고성능 럭셔리 브랜드 애스턴 마틴은 우리 한국 시장을 아시아의 중심 시장으로 설정하며 국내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곧 한국 진출 십 주년을 맞이하는 만큼 브리타니아 오토를 새로운 수입사로 선정했고 경기도 수원에 신규 전시장을 오픈할 예정인데요. 그러면서 앞으로 나올 차세대 애스턴 마틴 차량들을 더욱 선보일 것이라 전했죠. 디비트웰브와 신형 밴티지, 그리고 추후 공개될 십이 기통 끝판왕 신형 디비에스까지 줄줄이 공개될 예정인데요. 그런데 신차 공세가 한창인 이 애스턴 마틴에서 최근 한 보고서가 공개돼 업계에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바로 프로젝트 람보라는 이름의 신차인데요. 현재까지 전해진 바에 의하면 이는 디비엑스의 뒤를 이을 애스턴 마틴의 두 번째 SUV로 정통 오프로더를 지향한다 알려졌습니다. 이 람보라는 이름에는 두 가지 뜻이 담겨 있는데요. 동명의 영화 람보 속 주인공 실베스터 스탤론과 어울리는 상남자의 차량을 제작하겠다는 의미도 있지만 람보르기니의 첫 SUV 엘엠 공공이에서 영감받은 디자인을 반영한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일각에선 이 code name을 보곤 롤렉스가 시계를 개발하는데 프로젝트 오메가라는 이름을 쓰는 것이랑 뭐가 다르냐며 비판적인 반응도 보였지만 개인적으론 꽤 유머러스한 시도라 느껴지긴 하죠. 과연 애스턴 마틴의 이 신형 SUV는 어떤 특징을 가졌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의 G바겐과 랜드로버 디펜더를 겨냥한 각진 스타일로 내부 디자인 회의가 진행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플랫폼의 경우 디비엑스와 공유한다 알려지긴 했지만 벤츠와 애스턴 마틴은 기술 협력 관계인 만큼 차량의 성격이 같은 G바겐과 플랫폼을 공유한다는 루머가 돌기도 하죠. 차량의 크기는 오 미터가 조금 안 될 것으로 보이며 밴티지 브이에이트을 오마주한 벨러와 비슷한 스타일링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를 바탕으로 한 예상도를 보자면 가로폭을 강조하는 넓은 그릴과 램프부는 검게 칠해져 터프한 맛을 내며 둥근 디알엘은 정통 오프로더들의 특징이죠. 디펜더와 비슷한 두툼한 범퍼부가 전면부의 풍채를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간결하고 펜더가 강조된 측면부가 기대되며 후면부엔 애스턴 마틴이 특수한 차량에 적용하는 픽셀식 테일 램프가 적용될 것으로 보이죠. 실내에 대한 정보는 아직 확인된 바 없으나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십 점 이오 인치 디스플레이는 기존 차량들과 공유할 전망입니다. 다만 알루미늄, 스웨이드 등의 소재를 활용해 정통 오프로더만의 클래식한 분위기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되네요. 두 번째 특징, 제원입니다. 강력한 성능과 견고한 내구성을 중심으로 설계될 것을 보고서를 통해 암시했는데요.
업계에선 이 람보의 심장은 디비엑스 칠공칠과 공유할 것이라 점치며 이는 메르세데스 벤츠에게 제공받는 사 점 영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입니다. 공교롭게도 이는 G 육십삼 에이엠지에도 탑재되는 엔진이죠. 디비엑스 칠공칠의 팔 기통 엔진은 칠백칠 마력과 구십일 점 팔 킬로그램미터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데 차량의 성격이 오프로더인 만큼 다소 조율될 확률이 큽니다. 사륜구동과 함께 오프로드 전용 모드를 지원할 것이며 경쟁자로 설정한 G바겐과 디펜더 중에선 가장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것이죠. 마지막 출시와 가격입니다. 코드네임 람보는 앞서 언급한 듯 내부 회의를 거치고 있으며 개발이 진행 중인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디비엑스의 성공으로 자신감을 얻은 애스턴 마틴은 본디 전기차를 개발하기로 했지만 전동화의 수요 감소로 인해 개발을 연기하고 기존 내연기관 차량의 다각화를 내다보는 것으로 알려졌죠. 또 디비엑스가 출시되기 전 상표가 유출된 바레카이라는 이름이 이 차량의 진짜 이름으로 추정되기도 합니다. 바레카이는 로마니아어로 어디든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에 이 주장이 뒷받침되고 있죠. 보고서에 의하면 이 차량이 출시될 경우 연간 이천오백 대에서 삼천 대 판매량을 올리는 것이 목표라 전해지는데요. 작년 애스턴 마틴의 글로벌 판매량이 육천 대인 것을 감안한다면 디비엑스와 함께 판매량을 견인하는 볼륨 모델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며 일각에선 애스턴 마틴의 대중화를 언급하기도 하죠. 개발 중인 차량인 만큼 언제든지 계획이 바뀌어도 이상할 것은 없지만 출시로 이어진다면 럭셔리 브랜드의 차량을 비교적 접근할 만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는 것인데요. 업계에선 G 육십삼 에이엠지와 비슷하거나 소폭 비싼 이억 초중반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디비엑스 칠공칠이 삼억 초중반에 시작하니 나름대로 브랜드의 엔트리 모델을 맡게 되는 것이죠. 젠틀 럭셔리의 상징인 애스턴 마틴에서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행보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여러분은 이 차량을 어떻게 생각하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